전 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음식을 전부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절 막기 위해 세 명의 헌터가 끊임없이 쫓아오죠. 한 번이라도 죽으면 제 패배이며 모든 음식을 먹는데 성공하면 제 승리입니다. 제가 과연 살아남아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요? 동물이 왜 이렇게 많냐? 이 돼지 한 마리 있네.
<laughs> 아, 씨,
그래!
야,
아니, 와, 이게 이렇게 개뜬 걸 생각한다고?
야,
와, 저 어이가 없네.
이제 때리지도 않네, 이제.
아, 민들레.
윈데는 뭔데, 얘.
아니, 날 밀지하고.
내가 앞에 있잖아.
뭔 소리야, 내가 앞에 있잖아.
야, 내가 앞- 아, 아 뭐야?
이야! 나이스!
아, 멍청한 놈 저거.
<laughs> 오.
어, 마을이라니. 자,
뭐지? 뭐 싸가지지?
골렘이 형, 저좀 도와주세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음, 열심히 해. <laughs> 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얘 누가 있게?
어허, 음, 그러게 누구지?
이러주고.
오, tasty.
이게 뭐야, 이거?
오, 상자. 여기 있다.
아, 뭐야.
그냥 맞추는 중.
운이 좋으시네.
예.
일로 와.
아이고, 아이야!
<laughs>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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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봐.
야, 저기, 저기 이닛이 오는데, 저기, 저기 오는데?
아, 다 대치, 다 대치, 다. 너 패, 패 마라, 패 마라, 패 마, 패 마라.
똥 보여?
대치, 대치. 나 가와라, 가와라.
너 뭐, 너, 너 혼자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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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얼었어, 계속 얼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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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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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도움, 도움.
야, 느리네, 느리네, 느리네.
난, 난, 난 양동이를 만들었어.
이제, 이제 얘가 간다.
난 양동이를 만들었어.
아! 야, 양송이가 나보다 더
안 돼, 나 양동이 만들어서 없어.
오, 내가 왔다.
소중할까? 그걸 막는다는 마인드. 철이 철철 넘친데 이제 방패를 만들었나봐.
뭔 소리 저게.
난
야, 진짜
아니, 뭔데?
도발해도 돼.
진짜, 진짜,
난 도발해도 돼.
What up, guys?
진짜 더, 진짜 더, 진짜 더.
What up, what up, what up, what up, what up?
아, 누이는 어디야? 누이는 어디야?
아, 왜 일로 와! 왜 일로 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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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 씨.
같이 싸우자, 같이 싸우자고.
와라.
어, 용암!
어허,
용암이야! 오케이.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이 뭐해?
뭐하는 놈이지?
용암!
어?
용암! 용암!
방패 무서워, 방패 무서워.
용암!
어, 야, 야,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용암!
아, 한 대 더럽게 아프네 그냥.
용암탕, 용암탕, 어? 용암! 아이!
미친 소리 한다, 또?
용암! 아이고!
야, 뭐야, 철 없었어.
용암!
뭐해?
저런.
하지만 내가 있다면?
어? 나한테 뭐가 있지?
용암. 바로 째, 바로 째, 바로 째 그냥.
그렇지. 이게 정답이야, 임마.
야, 야, 이건 아니잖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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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나가자.
빼빼로. 아, 재밌다.
아니다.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오우, 빼빼로, 빼빼로.
나 방패 만들어줄게, 방패 만들어줄게. 방패 만들어줄게, 방패 만들어줄게.
바로 밑에.
빼빼로!
아, 저, 저, 우리 팀 한 명 징벌했는데? 뭐야, 계속 아까 전초기지에 철 더 있었거든? 이거 먹으러 가자.
너 뒤에.
뒤, 뒤, 뒤! 이런
그러네.
너 뒤에.
헐. 잠깐만, 잠깐만.
What up, guys? What up, what up, what up, what up, what up, bro? What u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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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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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up, bro? What up, what up, what up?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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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는 아니잖아. 보트는 아니잖아.
내 보트인데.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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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우리 팀 다시 와라,
어허.
어우, 씨.
다시 와라. 나 구해줘, 나 구해줘. 제발,
어, 잘 살아봐.
어, 잘 살아보래.
제발.
잘 살아보래.
안타깝냐?
아, 잘 살아보면 안 돼? 이걸 바로 손절을 간다고? 어이가 없네.
확실히 그게 살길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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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나이스! 음, 아주 좋아.
아, 아,
야, 이 마을은 오염됐어.
오우, 철도끼까지.
여기 있으면 안 돼.
밥이 든든한데, 아주 이제?
나 너무 빈털털이야.
봅시다.
아, 철이 여기 있구나.
마을도 있고 뭔가 많을 것 같아.
아우, 안녕하세요. 아우, 참 좋은 날이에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여기서 새 출발을 하는 거야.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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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아, 나 아까 리스폰을 안 했어.
어, 뭐하냐.
뭐라고?
오, 잠깐만.
뭐라고 했지?
오?
어머, 말이 되게 낭만적이다.
나는 낭만적인 남자.
이러네.
세상에. 오케이?
나빠.
정확해?
아이고, 됐다.
오케이, 이런 것도 막내가 해야지. 오케이, 보여줄게.
오. 어.
빨리.
오케이. 바로
예.
어, 벌써, 벌써 들어간다고?
이거지. 오.
바삐.
아, 지금 철을 좀 많이 캐가고 있거든.
어, 무슨 소릴까? 어, 그래. 반갑다.
철 없다.
야.
야, 용, 용암 펴자 그냥.
배고파.
헬스도 못 이기나 이거?
어, 어, 어.
너는 찾았어? 야, 참 많다 여기. 황사 있어 나.
이닛이 근처에 있지 않으면 정크로닝 안 돼서. 캐스 형 입던가.
어.
야, 맞다.
아파!
명령을 하지 말라니까.
명령하지 마라.
오, 화끈하시네.
오, 좋은데.
어, 양, 양보해주는 거야 내가.
좀 좋아.
일부러 안 먹었어.
아, 우리 나가서 쉬는 거로 가자. 탈출, 탈출, 탈출맨.
반응이 좀
아, 문동아 대화하다가.
쉣!
막았죠?
우리 팀 어디 갔니? Hello bro.
오, 씨발!
야, 브로,
딱대, 딱대, 딱대.
아, 이니시다.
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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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야, 브로, 야, 브로.
어디 가는 걸까?
뭐지?
어딨어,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이 대이, 이 대이.
오.
많이 아플 텐데 말이야.
아프다. 아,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야, 나, 나, 나 보트 없어, 보트 없어. 잠깐.
좀 빨라, 좀 빨라.
아, 좀 빨라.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이 설레는 템 차이 느껴져?
아, 미친.
설렌 템 차이는 진짜.
계속 낸다.
질이 많이 아파. 야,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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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어, 진짜 죽어.
하나도 안 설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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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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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나, 야, 나, 야, 너, 야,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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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줄게.
짝!
야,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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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죽을 뻔했다, 야.
으아! 야, 아픈데?
어딨어, 이 사람?
오, 좀비가 한 방이네?
우리 좀 많이 조심해야 돼. 좀비가 한 방에 이 정신 나갔어.
좀비가 한 방에?
야, 나, 나, 야, 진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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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냥 센 게 아니라. 어딨어?
아, 조심, 조심.
어딨어, 어딨어? 으악!
한 방에 붙어야 돼. 한 방에 붙어야 돼. 싸우니까, 싸우니까, 싸우니까.
아우, 아파.
어차피 체력 없어.
아, 야, 많이 아프겠는데?
야, 다구리 장사 없어, 다구리 장사 없어.
야, 나, 나도 아파, 나도 아파. 밥이 없어, 나 이제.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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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뭘까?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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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힘팟이야. 훅 간다. 잘못하면 훅 가.
야, 히- 야, 힘이라고?
그냥 픽 걸리면 죽는 거야.
야, 잠깐만. 너무 빡센데?
이, 뭐, 뭐, 뭐 먹었어, 사람?
황사 먹었는데?
아, 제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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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힘.
황사, 황사, 황사.
야, 황사 먹으면.
나이스.
아, 좋아. 아, 템, 템, 템 시켜, 템 시켜.
아, 야, 야, 야.
야, 흉가, 흉, 흉가면 안 돼, 흉가면 안 돼. 먹었어, 먹었어. 흉가 먹었어. 흉가 먹었어.
야, 내가, 나, 야, 나, 나 먹었다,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다이언가 먹었다. 다이언가 먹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뒤에 다 있어, 뒤에 다 있어.
조심, 조심해, 조심해.
야, 우리 갈지도 모른다, 이거. 싸우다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laughs> 이거.
우리 그냥 같이 싸워 같이 싸워. 활 없나? 활, 활 있는 사람?
신발, 신발 하나라도.
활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아, 내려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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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잖아.
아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하루 유턴.
아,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그 거미줄 있다고 하자, 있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구라야, 그거.
어, 저...
<laughs>
<laughs>
쉽지 않은데. 어, 뭐야. 나 용암 양동이가 생겼네? 뭐지, 이거?
아, 저거 내 건데, 저거. 아, 씨.
뭐? 방금 활을 활을 얻었어.
아, 강탈당했다. 양동 겐트에 당했다.
<laughs> 방금 막 만들었거든? 안 되지 안 되지. 뭐를 뭘!
뭐가 안 돼, 임마.
뭘 보트로 째려고 해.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나 화살 없어, 나한테.
어? 아쉽네.
아, 뭐야, 네, 네 개 있네, 네 개 있네.
아, 나 죽어.
아, 그것도 내 건데, 씨.
야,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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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빼 빼 빼 죽는다 죽는다 빼 빼 빼. 힘파 진짜 아프다.
뭐?
진짜 조심해야 돼.
이 상황에서 뭘 먹으셔? 아, 뭐, 뭐?
와,
이걸 한 방에 죽는다고?
나, 나, 아, 나, 조, 조심, 조심. 나, 나 아파, 나 아파, 빼, 빼, 빼.
야, 보타자, 보타자, 보타자.
흰팥이 또 있네. 몇 개가 있는 거야?
와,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잠깐만, 잠깐만, 빼, 빼, 빼. 아, 진짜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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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타, 타, 타. 거기 가자, 빼.
어, 먹고 살기 힘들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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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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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싸워야 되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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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야, 야!
아유.
아이고, 가졌어.
와, 저 죽으면 안 됐었는데. 야, 잠깐만.
어.
이상이다, 이상.
나 죽으면 이거 게임 터져가지고. 나 막 힘팟 빠지면 한번 더 가볼까?
어.
이제 힘팟 없는 것 같은데? 세 개 썼으면 이제 더 이상 없겠지, 솔직히 말하면.
없지 않을까요?
없을 거야. 더 있는 게 말이 안 돼. 힘팟 다 빠졌어. 이제 최약체야. 가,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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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딱대. 그 내가, 내가 그냥 저기서 식량 구할 테니까 내려봐. 지금 끝까지 쬐을 거거든? 가지고 있는 게 없어.
아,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먼 곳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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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포탈 찾았다, 포탈 찾았다.
야, 근데 여기 트랩 있을 수도 있어.
다 기다려봐. 그럼 침대 만들자.
나 있어, 나 있어.
나, 나도 캘게 그냥. 침대로 그냥 리스폰을 하자. 가자.
야, 나, 난 안 기다려?
아, 빨리 가라, 빨리.
가자 말자, 가자 말자, 가자 말자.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우리 들어가자마자. 조심, 조심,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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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여기 어딘가에 그가 있을지도 몰라. 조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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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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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뒤에, 뒤에, 뒤에.
다시 나갔어, 다시 나갔어, 다시 나갔어. 알겠으면 다시 가봐, 다시 가봐. 다시 가자. 아, 우리가 들어올 때 동시에 나가려는 전략 아니었을까? 와, 아, 근데 뭐 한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올 때 동시에 나갔나 봐.
침대 없어, 침대 없어, 침대 없어.
지하다, 지하다, 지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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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더 내려가야 된다. 일단, 일단 여기, 여기까지 와.
저기 뒤에 있는데?
올라가, 올라가.
먹어. <laughs> 아유, 도망간다, 얘. 강아지가 먹었어.
이님이 다이아 풀값을 맞추고 있어. 아이고, 왜, 왜 날 때려, 얘.
왜 늑대? 저 뭐야, 저거 천공했다. 아, 근데 내가 아까 식량 줬잖아. 체력회복 해. 뭐 하려는 짓일까? 혹시 저기 위에 뭔가 해놓은 걸까? 뭔가 하고 있어.
아주 건방진데.
뭔가 하고 있는데 뭘 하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지나가는 사람 양조했는데.
야, 지금 내려오게 해도 돼.
아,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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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응.
무슨 깡이지?
못해 탔어, 못해 탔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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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무슨 깡이지? 무슨 깡이지?
뽀삐들아!
뽀삐들아 힘내, 밥카페.
오비너스.
뭐야, 근데 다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싸우지?
화살, 화살 있는 사람, 화살 있는 사람. 나, 난 혼자가 아니야, 미안한데.
싸우면 혼잔데?
나 뽀삐지들과 함께, 뽀삐지들과 함께.
혼잔데? 혼잔데? 혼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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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팀 빨리, 빨리. 너희들 시간 벌어, 살려줘.
멈춰!
<laughs> Nice, nice, nice.
아, 시간 좀 벌었다. 시간 벌었다, 시간 벌었다.
Nice. 당신의 희생으로 나의 최강 전력이 살았어. 안 돼! 뽀삐지.
안타까운 거지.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다.
뽀삐지 털렸는데? 야, 쟤, 쟤, 쟤. 뽀삐지 털렸어. 이닛이 나 잡을 수 없는 한 가지의 경우에서는 바로 보트를 타고 째는 거지. 바다가 살짝 애매하긴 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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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해? 진짜 모르겠네.
어휴.
나 보트를 세 개를 챙겨 다녔거든.
음, 그렇구나. 나 방금 두 개가 생겼어. 바본가?
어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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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저만한 바보가 없는데, 진짜로?
대체 어디서 뭘 하면서 싸돌아다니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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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진짜 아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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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파? 아주 아파?
음.
많이 아파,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이거 회사 정신이 있어? 어? 이 정신이 있어?
아, 안 돼.
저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잠깐만.
헌터들을 전부 처치한 후 곧바로 네더로 향해 보르자네를 찾았습니다. 와우. 이후 보르자네에서 얻은 금으로 피글린들과 거래해 엔더 진주를 얻은 후 본격적으로 음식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한테 지금 똥찌끄러기라 하신 거지.
아니 근데 뭐 생긴 새가 뭐 칼에 똥찌꺼기 생겼잖아.
거기 이름표에 혼자 여섯 개 깼어.
폐광에서 발광 열매, 비트 씨앗과 수박씨, 그리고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까지 얻어주었습니다. 오! 이후 지상으로 올라가 비트와 비트 수프를 먹어준 후 수박을 씹어놓고 다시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오! 바로 이거지. 이제 소환되는 몬스터를 잡아 시련 열쇠를 얻어준 후 금고를 열어 꿀이 든 병을 얻었습니다. 오케이.
또 뭘 했길래 오케이야.
사실 혹시 뭐
그리고 다시 지상으로 올라와 익히지 않은 소고기를 먹어준 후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야, 안 깼다니까.
오, 나이스.
탈트.
이후 타이가 마을을 찾아 나머지 음식들도 먹어줬습니다. 다음은 바다에서 난파선을 찾은 후 필요한 음식들을 얻어줬습니다.
인챈트가 부족해.
이제 단 두 개의 음식만이 남았습니다. 이미 얻어둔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를 제외한다면 제가 구해야 할 음식은 단 하나, 바로 엔드 외부섬에서 구할 수 있는 호령과입니다. 그래서 전 엔더 드래곤을 처치하고 엔드 외부섬으로 가기 위해 엔드 유적으로 향했습니다. 먹겠는데?
아, 지금 위로 올라가.
Oh my god.
오.
에, 에.
아하, 보이냐?
오이
어이, 잠깐만. 아, 우리 빨리 가야 돼. 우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물 좀 끌어봐, 물 좀 끌어보자고.
진입해, 진입해, 진입해.
여기 됐어, 됐어, 됐어.
에프비아이 open up, 에프비아이 open up.
아니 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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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니 얘? 아니 얘?
에프비아이 올려, 빨리, 빨리,
아니 얘?
에프비아이
아니 얘?
찾아, 찾아, 찾아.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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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있어, 나무 있어.
아, 이따, 이따 줘. 잠깐만, 잠깐만.
야. 오, 씨.
찾아, 찾아, 찾아.
야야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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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바보들아 어디 여기 여기 뒤 뒤 뒤 뒤.
어디, 어디, 어디?
왔다고 왔다고.
뒤, 뒤,
야,
왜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뒤, 뒤, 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찾았어.
뒤, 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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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구리 번지. 뭐야, 어디 갔어? 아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마.
야, 야,
이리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야,
와, 이리 와.
갔냐.
이게 빠른데?
어디가, 어디가.
아니, 아플 텐데.
아, 왜 자꾸 왔다 갔다 그러셔?
응, 응.
오씨.
거미줄을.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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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일단 밥이 없어.
나 같은 경우 이쪽으로 갔어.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황사 먹었다, 황사 먹었다.
아, 또 올라가, 또 올라가.
황사 먹었어, 황사 먹었어.
아이씨.
아, 망다, 망다, 망다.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여기서 그냥
미친 소리 한다.
절대 안 놓쳐, 절대 안 놓쳐.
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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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디서 자꾸 도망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니들 같으면 안 도망치겠냐?
어.
<laughs> 우리가 너무 강해서 그래.
아니, 너, 이거 아닌가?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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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도움, 도움, 도움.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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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여기, 여기, 여기.
이 새끼 뭐하냐? <laughs> 이 새끼 뭐하냐? 이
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새끼 뭐하?
이거 아닌데.
겁나 패, 겁나 패, 그냥 겁나 패.
야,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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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패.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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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해보다, 피해, 피해보다, 피해보다, 피해보다.
필요 없어? 어!
오, 쉣! 오, 빠져야겠다. 오, 미친. 아, 이러면 좀 들어가기 애매하지 않냐?
야, 전부로, 전부로, 전부로.
아,
들어와, 새끼들아!
건박기가 있네, 이거.
들어와, 어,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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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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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또, 다 먹어, 또, 다 먹어, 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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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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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들어와.
또, 또, 다 먹는다.
빼, 빼.
홀고갱이를 펠라고 그냥.
다 빼, 다 빼, 다 빼, 다 올라와, 다 계단 올라와, 그냥 계단 올라와. 아, 계속, 계속 빼, 빼, 빼.
오, 씨.
야, 그냥 가, 가, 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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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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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도 빼빼로.
아, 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야?
얘들아, 여기야, 얘들아, 여기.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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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그럴걸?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이니샤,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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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물, 물, 물도 있어.
아, 도움, 도움, 도움. 아, 내려와, 내려와.
물도 있어.
아이씨. 내가 킬러다 말하는데.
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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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벤져스 어셈블.
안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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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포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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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탄에서 대기 타자.
안녕.
가자, 가자. 어디, 어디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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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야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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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탄다, 탄다, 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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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간다, 야, 먼저 간다, 야, 먼저 간다, 야, 먼저 간다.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에이씨.
될 것 같아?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What up, guys?
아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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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예.
아, 들어가서, 들어가, 들어가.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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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뭐야? 아씨.
이건 뭔데, 이거는. 이거 뭔데?
아, 나한테 아이디어가 있어.
<laughs>
걱정 마. 자, 잠깐만.
얘 인생 포기했는데?
어딨어, 어딨어. 저기 위에 있다, 저기 위에 있다.
위? 어디가 위지?
자, 크리스탈 지금 부수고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어디가 위지는 그냥.
빼야 돼.
그지.
다 같이 가서 빼야 돼. 상대 힘팟이야.
빨리, 빨리, 빨리. 뿌렸어, 뿌렸어, 뿌렸어. 아닌가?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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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뿌린 건가?
아이, 뭐.
아니야, 이건 뿌린 거야.
들쑥날쑥이냐, 계속.
아닌가? 안 뿌린 건가? 아니야, 뿌린 거 같아.
팔 던졌다, 팔 던졌다, 팔 던졌다.
아예 안 뿌렸네.
어디야, 와봐.
올라왔다,
어,
어, 야!
올라왔다.
일로와, 일로와.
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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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파시야, 님파시야.
일로와, 쓰레기야.
야!
나이스.
야, 힘파 진짜 딜 말이 안 돼.
뭐야, 나, 나시네, 그냥.
너무 세, 너무 세. 좀 천천히.
내 메이스는 없을 것 같아.
있냐?
어, 없을 것 같아.
어? 아주? 아니, 건방져?
아이고!
안 돼! 저기.
다 먹었냐? 다 털었냐?
아이고. 다 태웠네.
다 태웠어.
와우, 잘 탄다.
쓰레기 같다.
이런 망할.
몸빵, 몸빵, 몸빵!
그래. 에.
아유, 자리 내라.
거의 잔인하라는.
정말?
아니, 힘 너무 세.
안 돼, 가지마!
하나 뺐으니까 한 두 개 정도 나왔을 것 같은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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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이스.
오, 쉣.
됐어, 됐어. 패, 패, 패.
아씨.
오, 쉣.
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아, 없어, 피 없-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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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지금 피 없을 거야, 피 없을 거야, 피 없을 거야, 피 없을 거야.
야,
아, 너 뭐해?
어. 야, 야, 야,
와.
와.
야, 저건 뭐야, 저거.
저게 매도인지 이닛인지 구분을 못하겠어.
진짜네.
아, 나 일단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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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사라졌어, 어차피.
내려왔는데? 내려왔는데?
내렸다, 내렸다고?
날라가시는데?
우리 목검.
아씨.
아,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뭐야?
쉣.
와, 저렇게까지 한다고 저걸? 아, 근데 이거 모자 말고 만들 게 없어.
오, 쉣.
됐어, 됐어.
아, 또 날라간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아니, 자꾸 날라.
오, 진짜 제발.
뺄 수가 없어.
아, 또. 아, 또.
어, 여기 탱탱구, 탱탱구.
아, 내가 실수로 여기다 익힌 돼지고기를 떨어뜨려 버렸잖아. 이니님이 먹으면 정말 큰일이긴.
아니야, 아니야. 케이스 형이 먹으면 그 겁나 세일 없어. 다시 버려.
<laughs>
여기 두 달이야, 두 달. 아야, 다시 버려. 아야, 아야, 아, 그거 아니다.
아, 쓰레기가
야, 저걸 왜? 그래. 또 갔어, 또 갔어, 또 갔어, 또 갔어, 또 갔어. 우와! 으, 으. 어, 완벽한 탁 지었다.
오, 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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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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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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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쫄면 안 돼. 나처럼 말이야.
나무 있어? 나무 있어?
언제 어디서나 땅땅.
누니낸 나무 있어? 누니낸 나무 있어?
아이고.
힘빠신데.
캐슬이 몸빵.
어? 안 돼?
아이고, 안타깝냐.
아니.
캐슬 뒤, 뒤통수, 뒤통수. 오케이, 오케이.
오, 쉣.
나 때문에 지금 정신없지, 지금. 나 때문에.
그러니까 레전드 씨씨텔러. 어?
야!
아니, 한 대 왔는데 반, 피 절반이 날아.
일단 맨손으로 때리면 저랑 저, 절대 안 닦고.
야, 저, 야!
오케이.
야, 내가 훨씬 더 수제 떼겠는데.
아프다, 임마.
안 아프잖아, 임마.
날라가! 날라가! 아, 내가 날라가네!
응.
아니, 진짜로, 제발.
쟤 어디 가냐?
어,
얘들아, 일단 쟤 위에 있다.
어, 나를 위해서 그런 선택까지?
아니,
아니, 뭐. 명예롭냐?
스테이크만 있으면 돼, 스테이크.
아니, 진짜 제발! 아니, 왜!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아예 밥이
내려왔어. 날라, 날라.
으.
아유. 아이고, 아파라.
아니, 왜?
내,
아니, 엔더진주 씹혔.
오, 맞아?
내 탱까지 내가 딱 줘주는데?
어, 어디서 죽었어?
음, 여기구나.
우리 템 타, 템 탔어?
아, 나 안 탔어.
봤어?
갔어.
어, 야!
어,
오씨.
아야, 팔아.
펑, 임마.
오, 야, 정말.
와, 잠깐만.
호, 저런. 오.
이제 나한테 공격이지.
얘들아, 형 후렴과 좀 먹게 해주라, 후렴과 좀, 어?
절대 안 되지.
후렴가 얼마나 맛있는 건데?
같이 먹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야, 곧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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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곧, 진짜 곧이다.
아니, 계획 있어.
어, 이거를.
기다려봐.
근데 우리 죽을 것 같은데, 엔더맨?
오케이.
아니, 드래곤.
아니, 지금 다 까면, 아야, 아야.
엔드 게이트 무조건 막아, 무조건 막아.
아, 잠깐만.
어딨어, 어딨어.
그거 막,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어.
게이트 막아야 돼.
어딨어, 어딨어.
어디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잠깐만. 아, 왜 또 저기야, 하필. 엔드 게이트로 당장 가, 그냥.
안 된다.
가지마! 가지마, 임마, 가지마!
엔드게이트 웨이가 먼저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야 돼.
아니, 엔더펄 나한테 줘봐.
게임 좀 그렇긴 해, 근데.
아, 씨발 떨어져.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아? 뭘 막아?
엔드 게이트를.
야, 엔더, 엔더맨 때리면 되잖아. 그럼 엔더맨 그냥 지 혼자 하나 가지고 죽을 거 아니야.
아이, 저기요. 뭐, 제가 그 벽 잘 뚫어드리죠? 매두야.
그러지 마.
왜?
재밌는 거 할까, 한번?
아니? 야! 뭐야!
<laughs> 야, 나와라, 임마들아.
아니, 저,
어, 뭐야?
어! <laughs> 왔어.
아니, 저, 아니, 저, 저거 진짜 뭐야? 아니, 저걸 지금까지 역대, 여태까지 숨기고 있었다고, 저걸?
어?
뭔데?
엔드 크리스탈. 막아,
안
그래, 나
막아, 막아,
된다.
있을 것 같다 했잖아, 내가.
진짜.
안 된다.
제발. 아, 제발.
있을 것 같다 했어, 나는. 저 같이, 같이 올라, 같이 올라.
아.
어, 뭐야?
올라, 올라가. 떨어, 떨었어? 아, 떨어뜨려, 떨어뜨려.
아, 얘들아, 무의미한 발악 그만해라.
물, 물, 물.
안 돼.
나 물 뿌려, 나 물 뿌려줘, 나 물 뿌려줘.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나 물, 나 올라가, 물 뿌려줘. 어. 아유, 다시. 어, 됐어, 됐어.
Hello, bro.
어, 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왜 아파라.
될 것 같아.
Hello, bro.
뭐, 네.
막아, 막아, 막아. 떨구기만 하면 돼, 떨구기만 하면 돼. 그것보다 더 어려운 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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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고, 떨고, 떨고.
나가, 임마.
이거 줘도 뭐 의미 없을 것 같은가?
안녕하세요.
저기요. 뭐 언제까지 계시게.
야, 막 해서 안 돼. 그냥, 그냥, 그냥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인사성이 반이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나 물 좀, 나 물 좀, 물 뿌리고 가, 물 뿌리고 가.
그 인탁성도 그렇고 폭력성도 좀 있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으아!
좀 가자, 좀. 어려워?
어려워.
많이 어려워.
뭐야, 어디가 막힌 거야?
어렵게 할까?
잠깐만.
안 돼.
안 돼.
가자. 진짜 가자, 제발.
되는, 되는 것 같은데.
들어왔어.
아, 갔냐, 갔냐, 갔냐?
어, 잠깐만.
삼 점 밑에 있다.
야!
야, 들어왔어.
아, 들어갔다.
야, 들어. 야!
아, 뭐하냐.
아, 안 돼, 야.
이야!
아.
아, 진짜.
야.
매두 바보 같은 놈.
어, 그냥 죽어.